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예. 화장실 그 좀 기초보단 좀 낮게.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그렇습니까. 오래간만입니다. 신호.
전혀 모르는 사람 같이 얘기해보네.
<laughs>
아, 오늘 처음 뵀어요.
여기 하나 봐가. 사진 저기.
3m, 3m 만든다고?
여기서 3.9m를 빼면 돼요. 여기서 4.1m.
아니, 그거 표시해놨어요. 저 표시해놨어. 뒤에.
4.1m를 빼면 돼요.
요거?
예. 톱으로 해놨다고, 거기.
그러니까 요거.
형님 해놓은 거 말고.
어.
그거 거기요.
아까 내가 여기 했고.
거기요, 그거. 아니, 대충 박아보란게, 요거 해갖고 대충 해놔보란게.
80.
이거, 크게 하시는 거 없어요. 의미가 없어. 됐어. 다 잘라야 돼, 완전. 형님, 거기서 이러고 박아도 돼요. 이러고 박아도 된다고.
그렇게 박으려고 자른 거지.
아이. 아, 다리끼리 이러고 돼도 된다, 이거요. 못질 망치를 좋게.
못을 내가 갖다 놨는데.
아주 가했다 먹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못을 한 주먹 갖다 놨는데, 어디다 놔뒀지. 못을 한 주먹 내가 한 여러 개 갖다 놨는데, 어디다 놔뒀는지 모르겠어.
앞으로 올려. 하나 더, 놔봐. 다음 내려. 내려봐. 대충 한 거지, 뭐.
아니, 이렇게 가야 되겠니? 이렇게?
아니요. 그래서 그 나이에 어떻게 저가 됐어요? 예.
나봐, 나봐, 나봐. 어, 그거 나봐.
예, 예.
나봐. 나도 돼야. 안 내려가.
아니, 내가 지금 그렇게 갖고 했죠.
조금 올려야 돼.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일처리를 해본 경우가 어디가 있어요?
여섯 개.
인건비 6명 다인 거 다 무신 거예요?
여섯 개. 뭐라 해볼게. 안 해본다. 안 좋은다.
전화 안 왔어요. 전화 받은 사실 없이 제가. 저하고 저 다른 분이요? 나 소개시켜준 사람이에요. 나 소개시켜준 사람. 아, 가가 내가 친구인데 나를 소개시켜줬어요, 거기.
아, 레미콘.
여섯 개.
근다가 안 주긴 하겠어요?
그래도 안 모른다 그랬더니. 근거가 없어 볼게. 근거가 없어 볼게. 모른다 그러면 끝이다.
근거?
나하고 둘이 하는 계약이 근거가 없지 않아.
당사자가 아니라.
응.
아니, 그거 제가 며칠 전부터 처리가 안 된다고 제가 미뤄서 이렇게까지 해놨는데 이런
아.
이거 덮어줬어?
아무 나 오늘 저희가
예? 요거 엎어졌는 거?
아 이거 저기 콘크리트도 불러놓고 사람 6명
응.
속을 쭉.
이거 다 청구합니다.
그거 좀 나중에 갖다. 일단, 한번 봐. 못을 내가 길게,
나 한테 이거 빵꾸 나면 다 청구합니다 이거. 아니요, 제가 이거 다 통화된 거.
사실 없어요. 저하고 통화한 사실 없고
예,
돈도 내가 지불했고 뭐 등록돼 있든 안 돼 돈도 내가 지불했고 통화도 저하고 했고 뭐 그 얘기할 필요 없어요.
돈 지불해버렸다고
약속을 했,
돈도 지불해버렸다고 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예.
그러세요. 그건 사실 없고 빨리 하세요. 나 이거 하니까 그건 알아서 하시라고.
보다 수천만 올라갔어.